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LS 삼백오십 AMG 패키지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식으로 사만 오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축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으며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팔백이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